배고픈 것도 아닌데 입이 심심하고 다이어트 영상을 보면서 치킨을 시키고 있어요. 안 먹어야 되는 거를 머리로는 아는데 왜 안 될까요? 우리의 의지가 절대로 호르몬을 못 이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뇌는요, 내 말은 안 듣고 호르몬의 말만 듣거든요. 저는 원래 배고픈 거를 진짜 못 참아서 가운 주머니에다 항상 초코바를 넣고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제는 막 16시간이나 공복에도 아무렇지도 않은 저를 보면서 깜짝 놀라요. 그럼 저는 어떻게 식욕을 조절하고 14kg를 뺐냐면요. 뇌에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을 내 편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욕을 조절하는 센터가 뇌의 시상하부라는 곳입니다. 시상하부에 그만 먹어 이런 신호를 보내는 포만감 호르몬은 렙틴, 인슐린, GLP-1이 있고요. 배고프니까 더 먹어 신호를 보내는 게 공복 호르몬, 그렐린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작동하는 방식이 20만 년 전에 우리가 사냥하던 시절에 설정값이 정해져 있어요. 이게 사냥은 항상 성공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야죠. 그래서 배고프면 되게 예민하게, 배부른 거는 조금 천천히 느리게 우리가 이렇게 인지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요즘 우리 배고프다고 사냥 나가나요? 바로 배달시키고 편의점 가면 아무거나 먹을 수 있죠. 또 우리 뇌를 중독시키는 그 시절에는 없었던 도파민을 뿜어내는 음식들, 초가공식품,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 고칼로리, 설탕 범벅 이런 게 얼마나 많나요? 그러니까 우리 호르몬들이 제정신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식욕 조절이 안 되는 거는 절대 우리의 탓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고요. 이 호르몬 시스템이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에 맞춰서 진화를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이걸 알아야 우리가 우리 탓을 하지 않고 괴롭지 않게 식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야식이 고칼로리, 치맥 이런 게 땡기는 분들하고 좀 출출해서 좀 우유라도 한 잔 먹고 자야 되는 이런 분들의 결이 다릅니다. 그냥 출출해서 뭐라도 먹고 자야 되는 경우는 공복 호르몬 그렐린이 좀 높아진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잠이 부족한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또 야식은 야식인데 나는 꼭 치맥이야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코티졸은 스트레스 받으면 나오는데 원래 정상적으로는 아침에 높고 오후에 점차 떨어져서 저녁에는 바닥으로 가서 잠을 자는 이렇게 형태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좀 계속 높은 상태로 돼 있는 거예요. 그 코티졸 자체로도 혈당과 식욕을 올리거든요. 특히 고칼로리 음식을 땡기게 합니다. 스테로이드 그거 먹으면 살찐다 하잖아요. 그게 합성 코티졸이에요. 또 코티졸이 그렐린, 배고픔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더 식욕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야식이 땡기는 이유는 스트레스나 수면이 부족해서 이럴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잠을 잘 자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당장이 어렵잖아요. 일단 당장 오늘 밤 폭식을 막아야겠죠. 그러면 야식이 먹고 싶은 시간이 되기 전에 따뜻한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 캐모마일차, 수면에 도움이 되기도 하니까요. 이런 거를 마시는 방법도 있고, 만약에 오늘 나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서 완전 야식각이야, 이거 못 피해. 그러면 차라리 저녁 식사를 좀 푸짐하게 만족스럽게 드세요.
이왕 배달 시키실 거면은 치킨보다는 족발, 보쌈 이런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 나는 매일매일이 스트레스야, 매일매일 야식의 욕구가 생겨. 그러면은 아예 규칙적으로 퇴근하기 전에 조금 성분이 좋은 포만감을 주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거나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이런 거를 먹고 퇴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미 집에 도착해서는 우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의지를 극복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퇴근하기 전에 먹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감정적 식사라고 하잖아요. 뭔가 우울해서 기분이 안 좋아서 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먹는 음식. 저 같은 경우에는 남편하고 싸우고 나서는 꼭 오징어 땅콩 큰 거 한 봉지를 순식간에 먹어요. 앞에 야식 얘기 드렸지만 야식 중에서도 나는 꼭 치킨을 먹어야만 된다 이런 게 있다면은 그건 약간 감정적 요소가 같이 있는 건데요. 여기부터는 호르몬뿐만이 아니고 도파민, 세로토닌 이런 뇌 신경 전달 물질도 관련이 있는 겁니다. 일단 세로토닌, 우울할 때는 좀 세로토닌이 떨어져 있다고 하죠. 그러면 본능적으로 단 게 땡겨요. 일시적으로 혈당이 오르면 세로토닌이 올라가거든요. 단 거를 먹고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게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고칼로리, 고당분 이런 음식은 도파민도 뿜어내잖아요. 도파민은 원래 우리가 동기부여, 보상 이런 거를 느끼도록 작용하는 신경전달물질인데 너무 한 번에 과한 도파민이 분비되는 것은 중독을 일으키게 됩니다. 도파민을 확 뿜어내는 고자극, 도박, SNS, 게임 이런 것들이 중독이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잖아요. 음식 중에 이런 음식 뭐가 있냐? 자극적인 맛, 마라탕 같은 거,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어내는 빵떡면, 지방과 당, 염분이 합쳐진 케이크 같은 거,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런 것들이거든요. 우리가 케이크, 라면, 떡볶이, 치킨, 아이스크림 중독은 있지만 계란, 소고기 이런 중독은 없잖아요. 도파민을 건전하게 분비시키는 대체 자극으로 전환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산책, 통화하기 이런 거를 추천하는데요. 이게 일단 오늘 당장 바로 할 수 있는 거, 집에다가 일단 그런 음식을 두시지 말고 배달앱을 지우는 겁니다. 접근의 허들을 높이면 그 행동을 하기까지 시간을 벌잖아요. 배달시키지 말고 포장하고, 저도 오징어 땅콩 집에 두지 말고 사러 나가고, 이러면 움직여야 되고 좀 그 시간을 번 동안 좀 생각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큰 거 살 거 작은 거 산다든지, 대짜 살 거 소자 사온다든지 좀 이렇게라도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에요. 인슐린이 뭐죠? 혈당이 오르면 췌장에서 나와서 세포들에게 혈당을 넣어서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게 하고, 그러면 뇌는 아, 에너지 충분하구나 하고 그만 먹으라고 하는 건데, 하도 혈당을 올리는 식사를 많이 하면 인슐린이 항상 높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포들이 말을 안 듣는 저항성이 생깁니다.
이게 누가 우리도 잔소리를 하면 한 번은 조금 귀 기울여 듣다가 잔소리를 계속 반복하면 어때요? 이제 무시하기 시작하죠? 세포도 똑같은 거예요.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제 좀 무시하는 거예요. 인슐린이 10개 나왔는데 5개만 작용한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세포가 이제 에너지를 못 만들고 당을 제대로 못 쓰니까 혈당은 오르고 뇌는 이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하니까 입이 심심하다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간식을 먹는 거고, 제가 공복을 못 견딘 이유였던 거죠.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 어떻게 고쳐요? 혈당 스파이크를 잡으면 되죠. 밥 먹는 순서 바꾸기, 반찬부터 먹기, 반찬 많이 먹고 밥은 적게 먹기, 밥 먹고 10분이라도 움직이기. 저는 구내 식당에 가기 전에 꼭 삶은 달걀 2개를 먹고 8층 계단 올라갑니다. 그러면 식당 밥이 아무리 허접하게 나와도 밥 먹고 나서 간식 욕구가 안 생깁니다. 난각번호 1번 먹고요. 식후 간식을 못 끊으시는 분들은 진짜 꼭 해보세요. 삶은 달걀 2개. 진짜 신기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아, 호르몬은 진짜 이런 거구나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배고픔을 인식하는 호르몬, 렙틴의 뇌가 저항성이 생긴 거예요. 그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지방에서 나오는데 이제 뇌에다가 그만 먹으라는 신호를 보내는 건데, 우리가 살이 찌면 지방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렙틴이 많아지겠죠. 어때요? 또 렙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뇌가 잔소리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먹어도 배부름을 잘 못 느껴요. 이거는 건강하게 우리 살이 빠지면서 지방이 없어지면은 포만감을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식욕 조절이 안 되는 이유, 코티졸, 그렐린이 높다, 인슐린, 렙틴 저항성이 생겼다, 세로토닌, 도파민이 망가졌다, 이런 영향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거, 가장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거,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간식도 먹어야 되고 야식도 먹어야 되고 배도 잘 안 부르고 막 이래. 그러면은 일단 인슐린부터 제대로 잡는다. 그럼 뒤에는 좀 쉬워지거든요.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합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거, 식사 전에 난각번호 1번 계란, 삶은 계란 먹는 거부터 바로 해보세요. 근데 이게 정 내 취향이 아닌데, 그러면은 식전에 방탄커피, 방탄코코아, 커피나 100% 코코아에다가 MCT 오일, 버터 넣어서 만드는 거 있잖아요. 간헐적 단식할 때 추천되는 음료. 저는 이것도 조금 한때는 도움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도파민, 세로토닌, 코티졸은 스트레스, 심리적 요인, 내가 쉽게 교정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중요한 거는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내 의지 탓이 아니라는 거, 내 탓이 아니라는 거. 그럼 죄책감이 안 느껴요. 만약에 또 내 탓을 하면서 먹고 죄책감 느끼고 이러면은 이거를 벗어나기가 더 힘들거든요.
실제로 병원에서 처방하는 식욕 억제제들이 뇌에 작용해서 식욕을 떨어뜨리는데, 펜터민이라는 약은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해서 교감신경을 확 자극시켜서 사람을 막 이렇게 up시켜가지고 밥 안 먹어도 배부른 느낌 이렇게 해서 식욕을 줄이는 건데, 교감신경을 up시키다 보니까 두근거림이나 불안이라던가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콘트라브라는 약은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둘 다 증가시키는데, 도파민이 많이 개입된 어떤 중독적 폭식 이럴 때 좀 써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런 신경전달 물질들을 건드리기 때문에 부작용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조금 중추신경계 부작용에 걱정이 덜한 주사제, 삭센다, 위고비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었던 거고요. 근데 이것들은 GLP-1이라는 호르몬 수용체를 이제 자극하는 원리인데, 이 GLP-1이라는 것은 음식을 우리가 먹었을 때 소장에서 분비돼가지고 뇌에서 그만 먹으라고 신호를 보내고 위 배출 속도도 좀 느리게 만들어서 이 포만감을 좀 지속시키기도 하고 인슐린 분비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요, 이런 비싼 주사 안 맞고도 우리도 GLP-1을 분비시키는 음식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식사 전에 이런 음식을 먼저 먹으면 과식도 막아주고 포만감도 좀 가져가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음식에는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브로콜리, 양배추, 삶은 달걀. 삶은 달걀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첫 끼니를 이런 걸로 먹는다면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되겠죠. 오늘 식욕 조절이 안 되는 이유와 대처 방법 여러 가지 알려드렸는데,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 비해서 이제 사방의 적들이 너무 많긴 합니다. 스트레스도 많고 안 좋은 음식에 대한 접근은 너무 쉽고 그냥 먹다 보니 중독되고 몸이 망가지니까 이게 습관이 더 나빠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습관적인 행동을 조금 멈추고 그런 선택을 하기 전에 돌아보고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루에 한 번씩만 하시더라도 조금씩 변하실 수가 있어요. 식욕 조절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요. 솔직히 비만의 90%가 내 탓이 아니고 세상 탓이에요. 그런 얘기를 또 자세히 재밌게 쓴 책이 있는데 매직필이라는 책이고요. 이게 도둑맞은 집중력의 저자분이 쓰신 최신에 나온 책입니다. 저는 엄청 재밌게 읽었는데, 근데 위고비에 관심이 있거나 비만이 왜 세상 탓인가 이런 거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